10.26인치 무선 안드로이드 오토 대시캠을 구매했습니다. 제가 구매한 제품은 대시보드에 거치할 수 있어 설치가 편리하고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 무선을 지원하기 때문에 내비게이션이 없는 자동차에 스마트폰 공기계처럼 자동차에 항상 두고 사용하기 위해서 구매를 했습니다. 저는 후방 카메라와 여분의 SD카드가 있기 때문에 가장 저렴한 기본형 제품을 구매했습니다. 구매 가격은 최대 할인을 받아 배송비 포함 약 84,000원에 구매했으며 5일 배송보장 제품으로 주문하고 5일 뒤 제품을 받았습니다. 본체는 대시보드 거치 형태로 되어 있어서 하단에 있는 양면 테이프 제거하고 간단하게 부착할 수 있으며 자동차 CD 슬롯에도 끼울 수 있어 설치가 편리했습니다. GPS는 블랙박스 녹화 화면의 실시간 속도, 좌표 등을 기록하는 용도입니다. 구성품, 10.26인치 대시캠 본체, 시거잭, 본체 연결 전원은 스마트폰 C타입과 동일했습니다. 그래서 만약 휴대폰 C타입 충전기가 있다면 집에서 세팅 및 테스트를 할 수 있습니다. AUX와 USB 지원, AUX는 자동차와 연결시키는 용도이며 USB 단자는 유선 안드로이드 오토를 지원하기 위한 용도로 보여집니다. 저는 무선 안드로이드 오토를 사용하기 때문에 테스트하지 않았습니다. 사용 방법 매뉴얼, AUX 케이블 이렇게 구성되어 있으며 옵션 구매 상품은 GPS 안테나, 후방 카메라, 마이크로 SD카드를 선택해 구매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24시간 상시 블랙박스 녹화를 하려면 OBD 케이블은 별도로 구매해야 하며 가격은 배송비 포함 약 24,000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전 주행 중에만 사용하기 때문에 시거잭 타입 기본형을 구매했습니다. 전원을 연결하겠습니다. 전원 연결 후 부팅까지는 시간이 오래 걸리지 않았으며 메인 화면도 깔끔한 편입니다.
보호구역입니다. 제한 속도를 준수하십시오.
초기 화면은 영문으로 되어 있었으며 언어 설정에서 한글로 변경했습니다. 스마트폰과 본체를 블루투스와 와이파이로 연결합니다. 와이파이가 연결되면 본체에서 안드로이드 오토가 자동 실행이 됩니다. 참고로 스마트폰 연결 시 안드로이드 자동 실행은 스마트폰 안드로이드 설정 화면에서 선택하면 됩니다. 와이파이, 블루투스는 처음 수동으로 한 번만 연결하면 전원 켜짐과 동시에 자동 연결되기 때문에 편리합니다.
좌회전입니다. 전방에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제한 속도를 준수하십시오.
자동차 탄소섬유 스티커 페이스트. 이 스티커는 자동차 문턱을 보호하는 필름으로 폭 3cm 길이 7m로 넉넉한 길이로 필요한 만큼 자유롭게 자를 수 있습니다. 가장 큰 장점 중 하나는 스크래치 방지 및 내마모성입니다. 이 제품을 사용하면 차량의 페인트가 긁히는 것을 효과적으로 방지할 수 있습니다. 방수가 되기 때문에 다양한 이물질이 묻었을 때 편리하게 청소할 수 있어 매우 실용적입니다. 설치 방법은 접착제 뒷면을 찢어서 바로 붙이기만 하면 되며 누구나 손쉽게 원하는 곳에 설치할 수 있습니다. 매트 블랙 색상이기 때문에 어디에 부착하든 어울리는 디자인입니다.
자동차 컵 홀더 보관함 2개. 보관함은 운전석과 조수석, 차량 시트 사이의 틈새 공간을 활용하여 컵, 물병, 휴대폰 등 작은 필수품들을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는 추가 공간을 제공합니다. 소재는 견고한 ABS로 제작되었고 크기는 세로 25.5cm, 가로 16.2cm, 높이 6cm이며 무게는 가벼운 200g입니다. 컵홀더는 2개의 홈이 있어 손잡이가 달린 컵도 안정적으로 고정할 수 있습니다. 운전석과 조수석에 설치할 수 있도록 2개 제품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미끌림 방지 쿠션이 있어 제품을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의 가장 큰 장점은 설치가 매우 쉽다는 점입니다. 보편적인 스타일로 다양한 자동차 모델과 호환되어 실용적인 자동차 액세서리로 손색이 없습니다. 깔끔한 블랙 색상으로 제공되어 어떤 차량 인테리어와도 잘 어울립니다. 자동차 도어가드 PVC 5m. 이 제품은 차량의 도어를 효과적으로 보호해줍니다. 프리미엄 고무 소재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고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실 스트립은 차량 도어에 부착해 스크래치와 충돌로부터 차량을 안전하게 지켜줍니다. 소재는 PVC로 방음 및 방수 기능도 있기 때문에 소음과 물을 효과적으로 차단하여 조용하고 편안한 운전을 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설치도 매우 쉽습니다. 양면 테이프처럼 뒷면을 제거해 먼지가 들어가지 않도록 손으로 누르면서 꼼꼼하게 부착하면 됩니다. 길이는 5m로 차량 4개 도어에 설치할 만큼 넉넉합니다.
자동차 창문 차양 커버. 이 제품은 여름철 뜨거운 햇빛을 차단해주어 차량 내부를 시원하고 쾌적하게 유지해줍니다. 가장 큰 장점은 편리하고 신속하게 보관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접이식 스타일로 설계되어 사용하지 않을 때는 작은 공간에도 무리 없이 보관할 수 있습니다. 자동차, 트럭, SUV, 미니밴 그리고 일반 밴까지 다양한 차량에 모두 적합하며 앞 유리를 감싸 최대한의 태양빛을 차단합니다. 고품질 복합 펩티드 재료로 고온에서도 오랫동안 손상되지 않습니다. 색상은 블랙 실버로 크기는 150cm, 70cm입니다. 마그네틱 자동차 앞 유리 차양. 이 제품은 차량의 앞 유리에 안전하게 부착되며 눈과 서리가 쌓이는 것을 효과적으로 방지해줍니다. 두꺼운 소재로 제작되어 악천후로부터 뛰어난 내구성과 보호를 제공합니다. 겨울의 혹독한 조건을 견디도록 설계되어 여러분의 차량을 항상 안전하고 깨끗하게 유지합니다. 이 제품은 서리 축적을 방지하여 추운 기후에서도 차량을 보호해줍니다. 겨울뿐만 아니라 여름에도 유용합니다. 여름철 과열과 UV 손상으로부터 차량의 내부를 보호합니다. 그래서 사계절 내내 유용한 제품입니다.
설치 방법은 매우 간단해 앞 유리에 쉽게 설치할 수 있습니다. 재질은 알루미늄 호일이며 크기는 가로 145cm, 세로 106cm입니다. 자동차에 고정될 수 있도록 내부 자석이 있으며 반사 스트립 기능도 있습니다. 자동차 앞 유리 접이식 차양. 이 제품은 큰 바이저로 설계되어 태양 및 UV로부터 충분한 그늘을 제공해줍니다. 이 제품은 개폐식 디자인으로 되어 있어 사용하지 않을 때는 쉽게 접어서 보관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용하지 않을 땐 효율적으로 보관할 수 있습니다. 여름철에는 열을 차단하여 차량 내부를 시원하게 유지하고 겨울철에는 보온 효과를 제공하여 쾌적한 온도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겨울, 여름 등 상관없이 항상 사용할 수 있습니다. 실버 코팅으로 무게는 약 380g이며 크기는 약 140cm, 126cm, 높이 80cm입니다. 검은 가죽 보관 가방이 포함되어 있습니다.